부자 청년이 예수님께 와가지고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겠습니까? 질문하면서 하는 얘기를 통해 같이 은혜를 했어요. 마태복음 십구 장에 보면 십육 절에 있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주께 와서 이르되 선생님이여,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랬습니다. 이 질문, 이 사람은 부자야. 그리고 청년이야. 근데 참 에, 종교심이 좋아요. 이건 뭐냐면 열심히 에? 유대교 하나님을 잘 믿고 영생을 얻길 바라는 아주 착한 사람인 것입니다. 그렇죠. 네. 이 사람은 유대인이니까 유대교 종교적으로 자기가 잘 믿으면 예? 영생을 얻겠지 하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네. 뭐 일반 사람들이 있잖아요. 일반 사람들의 모든 생각은 뭐냐면, 네. 착하게 살면, 첫째, 착하게 살면, 두 번째, 열심히 살면 자기 인생이 좋은 일이 펼쳐질 거다. 미래의 인생을 위해서 지금 내가 할 일은 뭐냐면 착하게 살고 열심히 살고, 그러니까 윤리도덕적으로 성실하게 살면은 내 인생의 미래에는 좋은 일이 이루어질 거라는 말도 안 되는 잘못된 생각인 것입니다. 그 생각대로 되는 사람 없어요. 제가 내 주위에 이 나이 먹었지만 착하고 열심히 산 사람들이 다 그렇게 잘 된 거 아닙니다. 그게 착한 게 자기가 착한 거야. 부모가 보기에 착한 거야. 친구가 보기에 착한 거야. 예, 예, 그 사람 착한 거 모릅니다. 그리고 성실하게 산다는 거 그것도 모르는 거예요. 예, 하지만 인간은 착하고 열심히 살면은 미래가 좋은 일이 펼쳐질 거라는 그냥 막연한 기대를 갖고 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가지고 이 청년이 그렇게 물어본 거야. 선생님이요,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렇게 예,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크리스찬도 신앙이 아직 정리가 안 된 사람은요, 크리스찬도 그래. 나 예수 믿고 예수님 믿고 그래요. 그리고 내가 신앙생활 그냥 뭐 교회 가고, 예? 그리고 십일조 내고, 그리고 착하고 열심히 살았는데 그 갈등이 있어요. 왜 내 인생은 이렇게 힘들어요? 왜 내 인생은 이렇게 안 풀려요? 이것이 크리스찬의 갈등이 있는 것이에요. 여기에 대한 오늘 확실한 답을 여러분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바로 이 사람이, 이 청년이 말이죠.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거기서 딱 얘기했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선한 일을 내게 묻느냐? 선한 이는 오직 한 분이시니라. 딱 이렇게 한 거예요. 야, 선한 일을 내게 물어? 선한 이는 한 분이셔. 하나님밖에 선한 분은 없어. 그에게 무슨 말을 하는 것입니까? 너는 선한 일을 하면은 영생을 얻는다고 생각하는데 너는 선한 일을 할 수가 없어.
하나님만 선한 분이야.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분은 하나님만이 선한 일을 할 수가 있어. 너는 선한 일을 할 수가 없어. 왜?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모든 하는 일은 다 악한 일이 되는 거야. 이 청년, 부자 청년의 문제는 뭐예요? 자기가 선한 사람이라고 잘못 생각하는 것입니다. 자기가 선한 사람, 난 선한 사람이라서 예, 선한 일을 할 수 있어. No! 너는 선한 사람이 아니야. 죄인이야. 악한 사람이야. 너는 선한 일을 할 수가 없어. 이 얘기를 딱 해버리는 거예요. 하지만 세게 얘기는 아니죠. 내가 이제 이렇게 세게 얘기를 하는 거죠. 네. 그래서 너는 죄인이기 때문에 절대, 절대 악한 사람이라 선한 일은 못하는 거야. 이거를 여러분, 이거를 받아들이는 게 바로, 바로 뭐예요? 예수를 잘 믿는 거죠. 영생을 얻으려면 내가 죄인입니다라는 걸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그랬어요. 이 사람 뭐라고 그랬어요? 무슨 선한 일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영생이 무슨 뭐 사과, 바나나, 에? 그런 거 얻는 거, 그걸 얻으면은 영원히 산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있잖아요. 영생은 근데 주님께서 뭐냐면 네가 내가 생명에 들어가려면이야. 영생은 과일이나 물건처럼 이렇게 받는 게, 그리고 내가 갖는 게 아니에요. 영생은 들어가는 거야. 영생은 어디에 들어가는 거야? 네, 주님 안으로 들어가. 주님이 생명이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잖아. 예수님 안에, 하나님 안에 들어가야 그 안에 영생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거기 이렇게 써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이렇게 써 있어요. 자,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영생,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 이 영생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생을 얻으려면 여기 뭐 밖에 있는 게 아니야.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야. 이 청년은 뭐라 하냐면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밖에 있는지 알아. 자, 자, 그 바나나 있잖아요. 이거 밖에 있는지 알아. 근데 바나나가 어디 있어요? 예수님 안에, 예수님 안에 영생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 하냐면 네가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 생명이 뭐냐면 생명에 들어가 예수님 안에 들어가야 그 뭐야? 예수님을 믿어야 그 안에서 뭐야?
영생을 얻는다는 거죠. 그 예수님 안에 어떻게 들어갑니까? 첫 번째가 뭐야? 내가 선한 사람, 의로운, 의로운 의인이 아니라 죄인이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그 다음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으로 들어가서 그 다음에 영생을 얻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야, 네가 영, 생명에 들어가려면 계명들을 지키라. 어, 이르되 어느 계명이 오리까? 막 그랬어. 그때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니라. 근데 그 청년이 이르되 이 모든 것을 내가 지키었사온데 아직도 무엇이 부족하리까? <laughs> 다 지켰다는 거야. 자기가 뭐예요? 아직도 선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 계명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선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 이 계명을 주신 목적이 뭔지 아십니까? 계명을 주신 목적은 뭐냐면 지키라고 준 것보다 더 중요한 계명의 목적이 있어요. 예, 율법을 주신 목적이 여기 로마서 삼 장 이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 그의 앞에 의롭다 하심을 얻을 육체가 없나니 율법으로는 죄를 깨달음이다 이거야. 율법, 하나님의 계명 율법 육백십삼 가지 이거 보면서 깨닫는 게 뭐야? 아, 이렇게 살면 되겠구나, 이렇게 살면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은 부자청년처럼 자기가 선한 사람인 줄 생각하는 거야. 예. 하지만은 그걸 보면서 영이 깨닫는 사람, 예, 내가 죄인인 걸 알고 예수님을 믿지 않으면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은 의인이 되지 않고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으면 천국에 못 가고 믿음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영생을 못 온다는 걸 아는 사람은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죄를 깨닫게 되는 것이죠. 율법이 아니면 죄를 깨달을 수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그 죄인인 걸 아는 사람은 내가 모든 것을 지켰나이다 이런 말씀을 못해. 인간의 노력으로는 안 되는 거야. 왜? 악한 죄인이, 죄인이니까 안 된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그래도 바울 사도보다 좀 달라요. 바울 사도는요, 예, 다 바울 사도는 또 똑같이 생각했어. 자기가 율법을 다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했죠. 종교적이죠. 윤리적으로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도 이 부자 청년은요, 바울하고 조금 다른 것은 뭐냐면, 바울은 뭐예요? 자기가 율법대로 살면서 나는 분명히 천국 가고 영생을 얻는다, 이렇게 확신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부자 청년은 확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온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한테 와가지고 부자 청년은 에? 영생에 대한 확신이 없으니까 내가 무슨 선한 일을 하야 영생을 얻으리까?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야, 지켰어? 에? 하나님 말씀 다 계명 지켰어? 그랬더니 다 지켰는데 또 아직도 무엇이 부족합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예수 믿는 사람도 우리도 말이죠, 지금 하나님 뜻대로 다 산다고 생각해.
내가 살 수 있다고 생각해. 난 착한 사람이야. 여러분, 진수아 너 착한 사람이지. 현우야 착한 사람. 착한 사람이라고 생각하는 데서 우리는 거기 율법의 함정에 빠지는 거예요. 우리는 악한 사람이야. 하나님 뜻대로 못 사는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우린 뭐야? 주가 필요해요. 주님 없으면은 뭐예요? 이 악한 사람은 절대로 율법을 지킬 수가 없는 거야. 주님이 도와줘야 돼. 주님에게 타야 돼. 우리는 주님의 생명에 타야만 주님이 말씀을 이루어지는 거야. 주님이 올라타야 돼. 그렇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예수께서 그랬어요. 네가 온전하고자 할진대 가서 네 소유를 팔아 가난한 자에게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따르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청년이 재물이 많으므로 이 말씀을 듣고 근심하여 돌아갔다는 거 아십니까? 그래요. 그 신앙생활이 온전한 신앙이라는 것은 뭐냐? 내 소유를 팔아 가난한 사람 나눠줘라. 왜 그럴까요? 이 사람이 뭐죠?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재물보다 주님을 더 사랑하는 거야. 이 세상 무엇과도 주님을 바꾸지 않으리 진짜. 그 안에 그것이 생명 안에서 사는 사람이고 그게 천국 안에서 사는 것이에요. 그걸 못하는 거야. 아, 윤리도덕. 야, 생명을 얻는데 윤리도덕 갖고 돼? 유대교 종교 갖고 돼? 인간은 죄인이라. 예, 아, 여러분 우리가 주님 사랑합니다. 뭐, 뭐 그러잖아? 뭘 사랑해? 돈을 사랑하지. 주님 그 돈 이용해가지고 세상에서 행복하게 살고 성공하고 뜨고 잘 되고 싶고 부자 되고 싶고 그게 인간의 본성이거든. 신앙이 딱 영생을 얻게 되면요, 모든 것은 뭐야? 다, 예? 쓰레기처럼 여기고 배설물처럼 여기고 주님 영생에 들어가는 거. 야, 예수 믿어야 돼. 우리 죄인이야, 죄인이야, 죄인이야. 그러면서 하, 예, 가난한 자에게 나눠줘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이것이 뭐야? 하늘의 보화가 뭐냐면요, 예수님을 얻는 거예요. 영생을 얻는 거예요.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것은요, 선하다고 생각하는, 죄인인데 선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절대 그게 뭔지 이해도 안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성령으로만 그것이 이해가 되는 것이에요. 신앙생활이요, 이거 기가 막힌 거야. 세상에 살면서 주님과 함께 영생을 누리며 천국 생활을 하는 것이에요. 돈, 돈이 문제가 아니야. 우리 예수 믿고 천국 생활, 영생을 얻은 사람만 돈을 하나님의 목적대로 쓸 수가 있어요. 자기 위치를, 자기의 권세를, 자기의 능력을, 자기의 은사를 다 그 영생의 영광을 위해서 쓸 수가 있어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성령 충만해가지고 영생 가운데 있을 때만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을 뭐예요? 다스리며 주님 뜻대로 사용할 수가 있고, 내가 내 악한 옛사람을 십자가에 날마다 못 박고 내가 새 사람 된 사람으로서 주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기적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 사람은요, 이거 봐. 영생을 어떻게 하면 얻겠습니다. 뭘 영생 얻어? 예? 너 부자 된 것도 그러는데 영생 또 욕심으로 그거 하나 얻으려고 그게 표시가 확 그냥 뭐예요? 드러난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예수님 있죠? 예수님 믿는 게 여기 좀, 예? 여기 목걸이 액세서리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생명이야. 나의 생명처럼 여기는 거야. 나 무엇과도 못 바꾸는 거야. 다른 어떤 애 구하지도 않는 거야. 아멘. 뭐 무슨 뭐 예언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할렐루야. 영생, 여러분, 예수님을 죽도록 예수에 미친 사랑, 목숨 다해 사랑하는 우리가 되는 게 이게 바로 영생 생명 가운데 사는 우리인 줄로 믿습니다. God bless you. See you tomorrow.